DKBS 뉴스. 제20대 총선의 사전투표가 오늘 8일부터 이틀간 전국에서 실시됩니다. 정부가 비만과 당뇨 등 만성질환의 주범으로 꼽히는 설탕과의 전쟁에 나섭니다. 앞으로 사업주들은 상시 지속적 업무에 종사하는 기간제 근로자를 무기계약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제20대 총선의 사전투표가 오늘 8일부터 이틀간 전국에서 실시됩니다. 사전투표제는 별도의 부재자 신고를 하지 않아도 주소와 관계없이 신분증만 있으면 선거일 직전 금토일에 전국의 모든 읍면 동사무소에서 투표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투표일이 총 3일로 늘어나는 효과가 있는 데다 평일이 아닌 휴일에도 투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출장 또는 여행 중이면 집 근처가 아닌 전국 어디든 가까운 투표소를 찾아 투표할 수 있어 유권자로선 한층 편리해진 측면이 있습니다. 사전투표 시간은 8일에서 9일 이틀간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며 신분증만 있으면 전국의 사전투표소에서 곧바로 투표할 수 있습니다. 사전투표 투표함은 선거 당일인 13일 오후 6시까지 CCTV가 설치된 장소에서 보관하다가 동시 개표합니다. 정부가 비만과 당뇨 등 만성질환의 주범으로 꼽히는 설탕과의 전쟁에 나섭니다. 식품의 당류와 관련한 영양 표시를 강화하고 당류를 줄여도 맛있는 조리법을 개발하는 한편 식습관 개선 캠페인을 펼치겠다는 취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7일 제1차 당류 저감 종합계획을 발표하고 2020년까지 우유를 제외하고 가공식품을 통한 당류 섭취량을 하루 열량의 10% 이내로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식약처 조사 결과 가공식품으로부터의 당류 섭취량이 하루 열량의 10%를 초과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고혈압 위험이 66%, 당뇨병은 41% 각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약처는 목표 달성을 위해 영양표시 등 당류 관련 정보 제공을 확대하고 이와 함께 당류 저감 기술과 식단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사업주들은 상시 지속적 업무에 종사하는 기간제 근로자를 무기계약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기간제와 사내 하도 급도 복리후생 등에서 정규직과 불합리한 차별이 없어야 합니다. 고용노동부는 이 같은 내용의 기간제 근로자 고용안정 가이드라인과 시내 하도급 근로자 근로조건 보호 가이드라인을 8일부터 시행한다고 7일 밝혔습니다. 상시 지속적 업무는 연중 지속하는 업무로서 과거 2년 이상 지속했고 앞으로도 지속할 것으로 예상되는 업무를 말합니다. 고용부 조사 결과 계약 만료 기간제 근로자 10명 중 7명이 이직하며 계속 고용되는 근로자는 2명, 정규직 전환은 1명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기간제 근로자의 평균 임금 수준은 정규직의 62.2%에 불과합니다. 고용부는 올해 사업장 근로감독 때 비정규직 차별 여부를 반드시 점검하고 각종 복리후생 등의 차별이 없도록 철저하게 행정 지도할 방침입니다. 끝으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하루 종일 맑겠습니다. 최저기온은 7도, 최고기온은 18도, 강수확률은 0%입니다. 이상으로 DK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